도시의 수산시장에는 대게가 살아있어요. 수족관 안에 쌓여 있어도 분명히 살아있어요. 사장님이 뜰 채로 꺼낼 때 보면 헤엄을 쳐요. 바구니에 놓여 있어도 남은 다리를 꼬물거려요. 이 추운 수산시장에는 홍게도 팔려나가요. 산더미처럼 쌓여 있다가 어느새 팔려나가요. 손님들이 다가와 흥정을 하면 반항을 해요. 찜기 안에 담겨 있어도 주봉다리를 꼬물거려요. 처음 온 수산시장에서 점심을 먹을 거예요. 모둠회 사고 이 층에 있는 식당을 찾아가지요. 상차림이 마련된 자리에 앉아 앞치마 메고 참돔회를 콩가루 채소 무침에 싸서 먼저 먹어요. 어른이 좋아하시는 대게를 사갈 거예요. 러시아산 굵은 대게는 킬로에 얼마인가요? 다리 모두 온전한 놈을 골라서 쳐주실래요? 아니 벌써 항복했을까? 흰 수증기가 피어올라요.
울진과 영덕 바다에도 대게가 한창일까요? 집에 와서도 박스 안쪽은 아직도 따뜻하고요. 붉은 대게 옆에는 가리비까지 들어있어요. 내게 잡힌 대게가 실한 허벅지 살을 드러내네요.